거지긴 한데.
여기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오늘은 컨트리보이즈 갈 건데 사장님이 해외에서 바잉을 엄청 많이 해오셨다 해가지고 한번 가볼 겁니다.
다 입어보십시오.
리바이스 입으러 온
인스타에서 이 게시물을 봤는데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바로 뛰어왔습니다.
아, 저게 너무 입어보고 싶었다니까.
뭐 노래 꺼드릴까요?
어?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원래 저작권 때문에 안 되죠.
아, 그 정도 급은 안 되긴 한 상관없긴 한데 노래 없으면 깔끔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노래 꺼드릴게요.
역시 사장님 역시.
이건 88. 바로 입어봐야지.
저 자켓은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주인분이 다른 사람들도 입어봐야 된다고 가게에 놔뒀다고 합니다.
확실히 다르다. 근데 옷이 어떤데? 영상으로 일단 진짜 개 예쁘게 나오는데?
좋다. 감긴다. 아, 얘들아 이 오렌지 테.
자, 아니 나가 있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사장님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말고.
아, 역시.
사장님이 촬영하기 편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해병대 발성 바로 나온다.
여섯, 일곱.
난 방금 거.
와, 사장님이 진짜 미치셨네.
내 취향인데?
아, 좋습니다. 디트로이트 자켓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아, 사장님의 설명이 듣고 싶은데 나는.
그니까.
와, 이 디트로이트 자켓 입어보는데 진짜 몸에 그냥 감기더라고요. 아, 이거 샀어야 됐는데 이걸 진짜 왜 안 샀지? 후회됩니다.
와, 그거 예쁘다. 그건 예쁘네. 걔 카라트가.
응. 와, 멋있다.
그건 머리를 올려야겠다.
이 바지도 여기서 산 건데.
아, 내 갈색 안경 가져올걸. 이러면 나이스.
오케이. 아니, 더블 knee가 몇 개야 지금 사장님.
아, 여기가 딱 그 라인인가 보네 다.
아니, 여기 말도 안 된다. 아, 나 이렇게 많은데 처음 봐. 진심으로. 와, 여기 뭐야?
와, 개 예쁜데?
와, 너무 예쁜데?
이런 거 입어.
아, 너무 예쁘다.
아, 좋은 건가요?
70년대 빅스미스.
아, 멋있다.
와, 예쁘다. 디자인이
미쳤죠?
미쳤다.
아씨.
이게 왜 있는지 알아요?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는 게.
아, 진짜 예쁘다. 아니, 뭐야?
아, 플리츠.
이게 맞아. 이게 뜯어서 입으라고. 만약에 살찌면 그런 디테일이에요.
아, 오.
근데 사람들이 안 뜯죠. 사실 이것도 고정이기 때문에.
이 멋으로 또 입는 거니까 약간.
와.
그렇죠. 아, 아시는 분은 이제 보면 보장하지 않아. 이 정도 인디고 남아 있는 게 말이 안 돼요, 사실.
그쵸.
80년대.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아, 80년대.
이런 거 페도라.
이것도 8, 90년대 거. 미쳤죠?
아, 미쳤는데?
아, 개 예쁘다.
뒤에가 뭐 있어요? 웨스턴 부츠 요즘 유행하잖아요.
아, 나 총 들고 싶은데 갑자기 저거.
뭐 드릴까요? 뭐.
아, 썸네일 하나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야, 멋있다.
와, 이게 제일 예쁜데? 내 눈에는.
오, 멋있다.
이거는 지금 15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가격 괜찮은데? 야, 벗어봐. 잠시만.
15만 원?
아, 벗어봐. 아, 바꾸자.
잠깐만.
바꿔 입자.
아씨.
야, 뭐야?
뒤에 한번 봐요, 뒤에.
잠시만.
개 예쁘다.
야, 잠시만.
아니 진짜 이건 뭔데?
아, 너무 예쁘다 그냥.
이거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
와, 입을 때 웃음이 나오는 옷 귀한데.
오, 충격적인데요?
충격적인. 더 충격적인 건 이건 60년대 거예요.
어,
이거는 아직 가죽을 펴야 되는데
와, 저것도 이거
와, 씨.
이게 진정한 타입 3입니다.
뭐야?
이런 택 본 적 있습니까?
와, 뭐예요 이건?
스코빌 입에 쓰고
그게 뭐지?
한번 입어보십시오.
아, 몸으로 느껴야겠다.
<laughs> 몸으로 느껴보십시오. 몸소. 감기죠 그것도.
음.
사이즈가 다 나랑 딱이다.
이것도 입어. 아, 이건 아까 그거구나. 아, 그거 잘 어울린다.
예쁘네.
근데
진짜 예쁘다.
얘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샵에 오면 이게 얘는 지금 18만 8천원에
60년대?
얘도 너무
아직
음.
합리적인데?
가죽을 안 펴가지고 피면 아마 더 비싸지겠죠.
아, 그쵸.
W 핏이 미쳤어요.
아, 추천해 주실 만한 거 혹시?
아, 추천해요. 그럼 저는 다 추천하죠. 사이즈 맞으면. 그런 것들 제가 70년대 거 있었거든요. 네. 그 갔을 때 70년대 거는 이게 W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아세요?
아, 맞아.
네.
미쳤네.
이겁니다. 요즘 WRL에서도 일부러 carpenter 팬츠 만들어서 그 페인팅 묻고 막 일부러 찢어지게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져 버리니까 그런 거 살 바에 그냥 칼하트 사는 게
음. 네.
멋있다.
가격도 합리적이고 어떻게 보면. 네. 이게 그 샌프란시스코 공장.
와, 진짜.
거지긴 한데.
여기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어떻게 찍어요?
찍어주실 수 있어요?
그냥 이대로.
아, 그냥 네, 지금 찍히고 있거든요.
아, 네. 자, 한번 입어보십시오. <laughs>
아, 좋은데요? 기장감이 좋다.
미쳤죠? 아,
제가 사도 되나요?
가십시오. <laughs> 제가 이거 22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얼마라고 했죠?
이 fading이 멋있는 게 그린 색상으로 빠지죠. 앞으로 더 빠질 텐데. 이 곱창난 게.
그니까요. 기장이 지금 그냥 제 건데요?
알겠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이거 가격이 어떻게 돼요?
그거는 6만 원.
아, 좋다. 가자, 그럼 바로.
안 사? 아마 이것도 유나이티드 가먼트 택이 차용된.
그게 뭐예요?
이게 미국 노동연합에서 쓰는 택인데 이게 WRL에서도 이렇게 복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를 복각하구나.
지금은 공장을 문을 닫았거든요. 네. 네, 90년대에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많은 복각 브랜드에서 이 택을 따라하죠. 그냥 거기서는 안 만들었는데
이 옷은 몇 년 된 거예요?
아마 70년대에서 80년대. 근데 이 정도 deadstock이면, 이 정도 상태면 말 안 되죠 사실.
그니까요. 아, 너무 아쉽긴 한데.
아, 이것도 뭐 이거 5만 원에 딱 계좌이체 하면, 네, 계좌이체.
아, 진짜요? 아, 미치겠네.
제가 이거 한번 카메라 한번 비춰드릴게요. 이게 5만 원짜리가 절대 아닙니다 사실.
알겠어.
아니 진짜 이게 택이 살아있는 게 말이 안 돼요. 이런 택.
꿀매.
내 안에 이게 너무 따뜻해 보이는데? 안에 털이?
맞아요. 이거 찍어주십시오. 이거 잉크 남아있는 게 말이 안 돼요.
아는 사람들은 딱 보면
네, 미친 거죠 사실.
와, 씨. 이걸 내가 가져간다고?
알겠습니다.
더운데?
양쪽으로 서가지고 그래서 가게 앞에서 담배를 피는 거야. 내가 화장실 갔다 나왔는데. 아, 지금 담배 했어. 아니 일단은 아메리칸 캐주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면 환장할 것 같고, 칼하트 double knee 뭐 한 15장 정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디트로이트 자켓이나 뭐 산타페 자켓 뭐 이런 거 많고, 그냥 말도 안 된다. 그냥 사장님이 장사도 잘하시고 할인도 잘해주시고, 시간 있으신 분들은 진짜 한 번씩 들려보시길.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은 하면 안 돼요.
아, 세 번.